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토요일, 아, 이곳 부산 프라임 호텔에서 제십일 회 원데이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게 된 블루다이아몬드 이만영입니다. 아, 오늘 아직까지 자리를 다 못 메꿨는데요. 어, 지금 오고 계신 사장님들이 계시고 하니까 일단 시간상 저희는 일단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간 십 개월 동안 우리 부산 엘에스피플을 위해 또 물심양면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신, 아, 우리 대표이사님 그리고 본사 운영진 여러분과, 어, 누구보다도 열정과 긍정으로 부산 엘에스피플의, 어, 수장으로서 이끌어주신 레드다이아몬드 김창혜 스폰서님, 그리고 함께 앞만 보고 달려와 주신 엘에스피플 사업자 사장님들 이 자리에 모두 함께 모여주셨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의미 깊고 새로운 도전의 바람이 일어날 것 같은 가슴 설레이는 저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든 분들께 우리 힘찬 박수를 한번 보낼까요? 아싸! 자, 오늘 이 열정을 가지고, 어, 오늘의 첫 순서를 오픈을 해주실 분을 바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데이 세미나 오프닝을 맡아주실 분은 우리 매달에 한 번 있는 이 세미나를 항상 우리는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업의 의미와 깊이를, 또한 사업의 목적이 무엇인지 항상 우리를 깨어나게끔 용기와 희망, 또 하루하루 초심의 마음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어, 리더로서 같은 자리에서 이탈하시는 분들 없으시도록 꼭 잡아주시고 끊임없이 도전을 외쳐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부산 엘에스피플의 수장이신 미친 말 마구로 레드다이아몬드 김창혜 스폰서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레드다이아몬드 김창혜입니다. 이만 사장님 말씀하시다 자꾸 툭툭 쳐서 저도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갑자기 좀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한 달 전인 것 같아요. 어, 한 달 전에 저희, 어, 미국에 살고 있는 저희 오빠가 연락이 와서, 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계란이 먹고 싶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어? 돈이 없어서 계란을 못 사 먹나? <laughs> 미국에 간 지 삼십 년이 됐는데. 아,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 아, 그 전에는 계란을 한 판을 사면은, 어, 달러로 오 불, 육 불 한 판을 사서 배불리 먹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경기, 미국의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어, 계란 한 판이 이십 불씩 한대요. 어, 이십 불을 주고 그걸 사 먹는 자기 자신이, 어, 너무 황당해서, 어, 안 사 먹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경기 침체가 미국부터 시작해서 이 아시아까지 오게 됩니다. 우리 사장님들 대안 있으신가요?
말들 못 하시는 거 보니까 대안이 아예 없으신가 봐요. <laughs> 네, 맞습니다. 어, 일본도 지금 엄청나게 어, 경기 침체로 인해서 제가 딱, 어, 만 칠 년을 넘어서 이 네트워크 사업 시작한 지가 만 칠 년을 넘은 것 같아요. 제가 네트워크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에는 어떤 마음으로 시작을 했냐면, 어, 노후 대책을 해야겠다. 일본의 경기가 너무 바닥을 치다 보니까 더 이상 올라갈 기미가 안 보이고, 어, 어느샌가 회사 세금이 제 주머니에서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을 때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지금은 돈이 있어서 괜찮은데 나중에 이 경기가 좋아지지 않고 계속 이 상태로 간다고 하면 내가, 어, 나의 노후 대책은 어떡하지? 지금은 이렇게 남편이 <laughs> 있어서 좋지만 그때는 혼자였고 또, 어, 책임져야 될 가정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자다 보니까, 어, 우울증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뭔가 내가 노후 대책은 생각해야 될 그런 시기에 들어섰구나. 어, 그러다 보니 그때가, 어, 정확하게 저기 손주 선생님하고 똑같은 나이 마흔여섯 살이었어요. 그때가. 예, 그때 제가 지금부터 탄탄하게 뭔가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어, 나의 노후 대책을 한번 확실하게 한번 해보자 해서 시작했던 게 바로 칠 년이 흐르고, 어, 지금, 어, 한국에서 다시 시작하는, 어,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어, 경기가 제가 칠 년 전에 시작했을 때와 지금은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아, 내가 칠 년 전에, 칠 년 전부터 계속해서 쌓아 올린, 어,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고 앞으로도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어, 나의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사장님들의, 어, 미래를 위해서 가는 발판이 되기를 원하면서, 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 회사 소개 있고요. 그리고 제품 설명 있습니다. 그리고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얘기, 설명을 해주는 보상 플랜도 있습니다. 거기에 사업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how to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장님들한테 정말 뜻깊고 정말 희망적인 그런, 어, 세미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